돌아왔습니다. 아유, 다시는 이런 게 올라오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저리 돌아왔어야 되는 건데, 아, 가시식물들이 있어서 좀 찔렸어요. 아이고야. <laughs> 일단 좀 안전하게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아이, 힘들어. 그 가시식물들.
여기는 짓다가 만 건지 <clears throat> 여기가 마치 한강 뭐 이렇고 운하를 만든 덕분에 다리로 연결하는 이런 모습. <laughs> 그 전에 멀쩡한 땅, 땅이었었는데.
좌회전입니다.
좌회전하라고. 어, 여기가 무슨 명소라고 돼 있는데 무슨 벽에 뭐 새겨져 있는 거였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. 에이, 썩은 거야. 아제르바이잔 아, 진흙 사하산처럼 그런 거야. <laughs> 모르겠어요. 어우, 색깔이 진짜 파래요. 진한 파란 게 아니고 저걸 뭐라 그러죠? 녹색과 파란색이 딱 청록색. 어우, 파랗고요. 어, 사진에 보던 그런 거는 없는데요. 여기 또 구글신이 또 뭔 짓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. 사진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